투표가 힘이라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일리노이 한인 유권자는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또 결집된 정치력을 위한 당면 과제는 무엇일까요? 한인사회연구원의 지난 포럼에서 이와 같은 이슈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과 발표를 가졌습니다.
여기 중요한
한인사회연구원의 하반기 포럼이 열렸습니다.
independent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연구원은 선거 참여를 주제로 선정하고 두 개의 발표와 패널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윤모 사회학 박사는 한인의 선거 참여를 연구한 결과 미 전역의 한인 유권자 수가 73만 명이며 일리노이 지역엔 3만 5천 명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약 73만 명이 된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어요. 일리노이에는 2세 투표권자가 지금 1만 명이 채 안 되고, 그다음에 우리 1세 귀화 투표권자가 2만 5천 명이 넘어서 합치면 약 3만 5천 명의 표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3만 5천 명 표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제 일리노이 주의 선거에서는 이것이 중요한 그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박사는 한편 한인 사회가 스스로를 고립시키고 이민이 감소함에 따라 한인 유권자의 힘은 약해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정일 KCBS 방송위원은 미국의 선거 현황을 브리핑하며 박빙의 일리노이 주지사 선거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Most nasty, most expensive, most close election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혈전이죠. 왜냐하면 뭐 지난 8월부터 계속해서 polling 했는데 오차 범위 내에 계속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이길지 아직 모르죠. 그러니까 문제인데 문제의 출발이 어디냐? 일리노이주는 broken state다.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이 됩니다. 경제도 지금 아주 하위고 부채는 제일 많고 고용 신장도 제일 떨어지고 비즈니스 친기업 환경도 제일 떨어지고 credit rate는 아주 50개 중에서 제일 꽁치고 모두 낙제 점수다 이거죠. 그 누가 savior냐, 누가 구세주냐 이건데 백균이냐 브루스 라나 이제 이 얘기죠.
이어진 패널 토론회에서는 선거와 한인 유권자라는 제목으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줄어드는 이민자 수, 여전히 낮은 시민 참여에 대해 패널들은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정종화 KA보이스 회장은 한인 2세가 적극적으로 미국 사회에 참여하도록 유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2세들을 자꾸만 방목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2세들을 울타리 안에서 데리고 가면은 울타리를 없어지는 순간 정체성서부터 자기가 어디 가야 되는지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부터 너 한번 반장 한번 해봐, 선출 한번 해봐. 자꾸만 방목을 해갖고 이 친구들이 자기들이 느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 아까 자꾸만 뭐 한인들이 줄어든다. 지금 Korean American 2세들이 다른 ethnic하고 그룹하고 결혼, 아까 그 데이터 봤지만 거의 반이 넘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게 Korean American의 다른 asset입니다.
이런 모든 자료를 확보하자는 KAC는 저희는
손식 KA보이스 부회장은 유권자의 수가 적을수록 힘의 결집과 연대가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흩어져 있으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지만 적은 인원이어도 강력하게 뭉친 힘은 자기들이 원하는 policy 정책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게 당연히 기본이고요. 그 다음은 연대입니다. 자기들이 만들어낸 힘, 똘똘 뭉친 힘이 거기서 머무르면 그것은 실패입니다. 끝이죠. 하지만 그걸 가지고 주위에 Asian American이나 다른 유색인종 커뮤니티들을 얼마나 강한 연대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것이 지금에 필요한 리더십이고 요즘에 필요한 리더십은 across culture입니다.
이윤모 박사 역시 한인 이민과 동족 결혼이 줄기 때문에 전략적인 아시안 연대가 유일한 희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sian 이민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sian 전체를 이거를 해서 여기에 어떤 우리가 정치적인 소프트웨어, 이거를 생각해서 정치적인 소프트웨어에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coalition에서 끌고 나갈 수 있는가, 그런 거를 이제 개발을 한다면 아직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와가지고 저하고 같이 점심을 먹으면서
김정일 방송위원은 한인들이 미국 사회에 대해 관심이 부족하다고 지적하고 실생활 속의 이슈를 선거와 연결시키는 의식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먹어가지고 투표는 힘이다. 뭐 이세를 위해서 투표합시다. 뭐 그런 캠페인 그 헤드라인이 나오는데 그게 30년 전에 우리가 하던 얘기보다 뭐 몇 발짝 앞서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뭐가 문제냐 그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근데 우리 커뮤니티 멤버들의 의식 전환이 안 되는 거예요. 30년 동안 한 몇 인치 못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나의 권리고 나의 의무고 뭐 minimum wage가 this is my problem. 그렇게 알면은 투표하지 말라고 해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커뮤니티가 그 소위 뭐라고 그럴까요? Reform of consciousness, 의식 전환을 못하는 거라. 30년 동안 하나도 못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general election이 뭔지, primary가 뭔지, 뭐 이슈가 뭔지, 이 candidate이 뭘 얘기하는 건지, 나의 생각은 뭔지, 그걸 다 모르는 거라. 그러니까 30년이라는 긴 세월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의식 전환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게 누구의 책임이냐? 결국 한국 한인 언론들, 한국 교회, 또 우리 한인 회장 나와 계십니다만 한인 각 단체들이 이걸 못한 거예요, 이걸.
패널들은 의식 전환 가운데 힘을 결집하고 연대를 이뤄야 한다는 공통된 의견을 냈습니다.
손식 KA보이스 부회장은 실생활에서 당면한 문제에 대해 보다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모아 전달하는 액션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즉 문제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생활과 관련이 돼 있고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나 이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참여라는 것은 어떤 이슈라는 것은 멀리 있지 않고 사실 이미 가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게 우리의 이슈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모아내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그런 것들을 collect하고 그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문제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그 문제를 같이 개인의 힘이 아닌 커뮤니티의 힘으로 해결해보는 그 과정, 교육 과정이 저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인사회연구원은 매년 두 차례 여러 분야의 전문가를 초청해 포럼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중간선거를 2주 앞두고 선거 참여를 주제로 행사를 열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현재 여러 분들이 따로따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연구하는 사람은 연구만 하고, 그다음에 커뮤니티에 봉사하시는 봉사하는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같이 가면서 연구와 이런 커뮤니티 서비스 같이 연결되면서 좀 더 먼 미래에는 이러한 것들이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는 그런 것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간선거는 내달 4일, 일리노이는 오늘부터 2주간 조기 투표를 진행합니다. 한인사회연구원의 선거 참여 포럼에 이어 KA보이스와 한인교육문화마당집 등 한인단체들은 조기 투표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